집합 A는요, Z인데 Z는 I의 n제곱이고 n이 자연수래. 그럼 일단 A부터 해결하자. I의 1제곱, I의 제곱, I의 세제곱, I의 4제곱, I의 5제곱 이런 것들이 원소인데 I의 제곱 얼마야? 마이너스 1이죠. 까먹은 거 아니지? 응. I 세제곱은 마이너스 I, I 4제곱은 1이고 I의 5제곱은 다시 I로 반복되니까 A의 원소는 결국 뭐가 있는 거야? I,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 1이 있겠지. 그치? 자, 이게 A의 원소야. 근데 Z1도 A의 원소, Z2도 A의 원소인데 Z1의 제곱하고 Z2의 제곱을 더하래. Z1이 A의 원소니까 Z1이 누구의 원소야? A의 원소지. 그럼 Z1이 될 수 있는 게 I랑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 1이지. 그럼 걔를 제곱하면 뭐가 될까? I 제곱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제곱하면 1. 마이너스 I 제곱이면 플러스 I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 1 제곱하면 1이네. 그럼 Z1의 제곱은 마일 아니면 1이야. Z2의 제곱은 역시 Z2도 A의 원소니까 마일 아니면 1이야. 걔네를 더하래. Z1, Z2, Z1, Z2 이렇게 되겠지. Z1의 제곱, Z2의 제곱. 될 수 있는 게 마일하고 1밖에 없어. 더하래. 더하면 얼마? 마이 0, 0, 2니까 요 안에 있는 원소가 바로 B의 원소겠지. 그럼 B가 될 수 있는 건 마이 0, 2겠지. 그거의 원소의 개수 찾는 거니까 몇 개야? 3개가 답인 거죠. 그죠? 정답 몇 번? 2번.